설악산 한계령 대청봉 코스를 다시 찾았다. 여름에 올랐던 설악산의 기억이 너무 좋아서 가을 단풍이 예쁘다는 가을 설악도 보고 싶었다. 그러나 오른쪽 발이 골절된 상태다. 한 달 전부터 등산 계획을 세우고 훈련 삼아 집 주변 산을 오르내렸다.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겼다고 하산할 때 속도를 내다가 넘어졌다. 오른쪽 팔꿈치 쪽 뼈에 금이 가고 인대가 손상되었단다. 설악산 등반 예정 일주일 전의 일이었다. 진통제로 통증을 잘 달래가며 동행하는 분들의 도움을 힘입어 도전하기로 했다. 출발할 때부터 심상치가 않다. 스틱을 하나 못 쓰는 것뿐이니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몸 전체 균형을 잡기가 쉽지 않다. 등산 초보이기에 얼마나 힘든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고 무모하게 도전했다. 오르막을 오르는 것이 쉽지 않았다. 그러나 마침내 한계령 삼거리에 도착했다. 용화장성과 공룡능선의 장엄한 풍경이 잘 왔다고 격려해주는 것 같았다. 이제 서북능선을 지나 대청봉으로 향한다. 기억은 미화되어 서북능선의 너덜길, 암릉 정도는 충분히 한 팔로도 해낼 수 있을 것 같았다. 어려운 상황을 즐기는 사람들도 있다. 핸디캡을 가지고도 도전하고 극복하는 것에서 희열을 느끼는 사람들. 그러나 나는 그런 사람은 아니다. 그런데 아픈 팔을 가지고도 호기롭게 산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은 함께 산행하는 사람들이 같이 해보자고 격려해 주었기 때문이다. 영상 편집을 하면서 서북능선에 대한 기사를 검색해 보았다. 기사의 내용은 이랬다. 서북능선은 공룡능선과 함께 설악산의 암릉미를 대표하는 곳으로 난이도는 상당하다. 하지만 고지대 등산로에서 내설악과 남설악을 조망할 수 있기 때문에 인기가 있다. 그런데 이 지역 등산은 힘들기 때문에 등산 능력이 좋은 사람들만 갈 수 있다는 한계가 있다. 등산 능력이 좋은 사람들만 볼 수 있다는 가을 단풍. 난 그 산을 겁도 없이 팔을 다친 채 올라왔다.
아, 감각이 없어졌어요. 팔에 감각이 없어요.
3개월 전 건강한 몸으로 이 코스에 처음 왔을 때도 예상 시간보다 오래 걸려서 막차를 놓치고 엄청 고생을 했었는데 서북 능선은 결코 쉽지 않다. 한계령, 대청봉, 오색 코스는 대청봉에 가는 코스 중 가장 쉬운 코스라는 것이지 짧지도 쉽지도 않은 코스다. 당연히 예상했던 속도보다 많이 더디다. 한 발 한 발 내딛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다. 여러 번 넘어질 뻔했고 절벽에서 균형을 잃어서 위험한 순간도 있었다. 나는 지금 이 산에 오르는 것을 후회하는가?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등산은 중도에 포기할 수가 없다. 올라왔으면 내려가야 한다. 올라가는 것은 고민할 수 있다. 그러나 올라갔다면 내려가는 것을 고민할 필요가 없다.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 한다. 나는 결코 후회하지 않는다. 실패의 두려움이 엄습해오지만 시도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아름다운 가을의 설악을 경험하지 못했을 것이다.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고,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용기를 내어 시작한다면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경험할 것이다.
시간은 어때요? 내려갔다가 일로
물론 예상하지 못한 아픈 경험일 수도 있다. 계획한 시간에 대청봉에 도착하지 못했다. 그 덕분에 해가 진 오색을 걸어 내려왔다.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어두운 산길을 핸드폰 불빛에 의지해 내려왔다. 오색찬란한 설악의 단풍은 깊은 어둠 속에 모습을 감추었지만 형형색색 단풍은 내 기억 속에서 더 진한 색으로 물들 것이다. 기억은 고생한 만큼 더 아름답게 채색되니까.